자, 나이스. 이제 9홀. 초반에 너무 못 쳐가지고 조금 당황을 했는데 후반에 조금 이제 0점이 잡히네.
이번 홀은 파5홀입니다.
제가 약간 스타일이
드라이브에서 퍼팅을 해주세요.
여러분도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스윙어입니다.
준비된 수행할 말씀을 돌리세요.
스윙어. 이렇게 탁 때리는 스윙이 아니고 몸으로 하는 스윙이기 때문에 초반에는 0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거리도 그렇고 첫 게임은 한 5번 홀까지 좀 많이 헤매요. 그러니까 6번 홀부터 내가 퍼터를 한 컵인데 좀 오늘따라 조금 덜 보고 더 보고 할 때 보면서 좀 그러면서 0점을 잡고 거리도 일단은 100m 같은 거를 먼저 연습해요. 저는 제 연습 방법은 스크린이 처음에 50m를 칩니다. 그래서 요 정도 크기로 하면 50m 간다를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100m를 쳐요. 요 정도 그냥 하프 스윙으로 100m 하는 연습을 하고 이제 7번을 쳐요. 7번을 쳐서 몇 미터 가면 어차피 7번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한 클럽이잖아요. 그러면서 0점을 잡아요. 거리 0점을. 근데 또 게임을 하면은 또 7번이 제가 150 보는데 어느 날은 145 가고 어떤 날은 155 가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조금 조금씩 치면서 0점을 잡으면 이제 한 중후반 넘어가면 이제 0점이 잡히니까 이제 플레이가 어느 정도 원활하게 잘 넘어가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잘 안 될 때가 언제냐면 긴장될 때, 떨릴 때, 이때는 조금 아무래도 샷에 자신이 없고 막 그러니까 제대로 된 샷이 안 나오는데 어쨌든 그렇게 제가 조절을 합니다.
왼쪽으로 한 컵
잘 쳤습니다. 근데 필드도 그렇고 스크린도 그렇고 100% 힘으로 치는 거는 좋은 골프가 아니에요. 근데 이게 저는 그게 보이거든요. 이게 계급으로 나누기는 좀 그렇지만 이게 메인 분들을 독수리 브론즈 분들 그리고 조이마로 오는 분들 보면은 치는 스타일이 조금씩 다릅니다. 이 보면은 조금 낮은 분들은 핸디가 좀 낮다는 건 좀 플러스에 가까운 분들은 온 힘을 다해서 쳐요. 그러니까 엄청 멀리도 가지만 어이없는 실수도 많이 나와요. 근데 잘 치는 분들은 좀 약간 조절을 하면서 세게 쳐야 될 때는 세게 치고 좀 살살 쳐야 될 때는 살살 치고 조절을 하면서 칩니다. 근데 조금 실수 많은 분들 보면 온 힘을 다해서 계속 치다 보면 사람이 실수가 계속 세게 치다 보면 실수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저도 그렇고 천천히 가다가 한번 뛰어야 될 때 뛰어야지 계속 뛰면은 막상 뛰고 싶을 때 못 뛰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샷을 좀 부드럽게 치다가 한번 세게 쳐야 될 때 탁 하면 그때는 할 수가 있는데 계속 세게 치다가 살살 친다, 이거는 어렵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저는 샷을 할 때 한 몇 프로다 말은 할 수 없지만 제 느낌상으로는 한 60에서 70% 힘으로 치다가 100% 다 치는 경우는 방금 파5 이럴 때 한번, 그 외에는 거의 한 6, 70% 정도 치는 것 같아요. 좀 세게 치면 이제 8, 90 치는 거고, 100% 힘은 이 한 게임이 지나면 몸에 뭔가 무리가 옵니다. 허리가 되게 아프던가 어깨가 뭐 멍든 것처럼 아프던가 뭔가 무리 또 아픈 곳이 분명히 나와요. 그러니까 온 힘을 다해서 치는 그런 골프는 장기적으로 볼 때는 좋은 골프가 아닙니다. 항상 좀 무리가 없는 힘으로 치는 게 가장. 저는 사실 한 클럽에서 두 클럽은, 이 한 클럽으로 두 클럽까지 컨트롤이 가능해요. 그냥 몸으로 치면은 뭐 예를 들어 120이다 그러면 9번을 그냥 임팩 안 주고 그냥 슥 치면 120이고, 바닥을 약간 톡 치면은 125고, 어깨를 조금 더 밀면은 이제 130 가는 거고, 진짜 엄청 세게 눌러 치면 이제 140까지 가는 거고, 그런 식으로 치거든요. 근데 9번으로 140 쳐서 뭐 합니까? 그쵸? 제일 안전하게 칠 수 있는 거는 125에서 130 칠 때가 제일 실수 없이 안전하게 가니까 그냥 부드럽게 칩니다. 제 전략은 그래요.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네. 아이고 허리 아파. 아이고. 초반에 4번 홀까지 1언더였는데 지금 이제 10번 홀까지 7언더 됐네요. 잘 쳤네. 자, 갑니다. 이것도
Ready.
잘 보시면, 잘 보세요. 230 부분이 여기 보시면 230 부분이 좁아지잖아요. 그러니까 230m 이상을 치면 안 돼요. 지금 이 상황은. 근데 우드를 치면 한 210 나가고, 제가 계속 우드 실수했잖아요. 한 번 빼고, 그쵸? 그러면 우드를 치면은 좀 확률적으로 힘들어요. 그러면 그냥 한 50% 힘으로 부드럽게 치면은 한 210에서 20 나갑니다.
230 치면 100 남잖아요. 근데 210 치면은 110 남잖아요. 110 남아도 뭐 치는데 전혀 무리가 없어. 그러니까 한 50에서 60% 힘으로 한번 쳐볼게요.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십시오. 요 정도로 칩니다. 요 정도.
그림 같은 샷이에요.
진짜 반스윙도 아니에요. 이게 그냥 진짜 살살 쳤습니다. 그러니까 몇 미터가 남아요? 아까 110m 얘기했는데 109m가 남잖아요.
109m입니다.
그러니까 109m면 52도를 조금 눌러치면은, 제가 약하게 눌러치면 105 나가거든요. 근데 조금 105보다는 조금 세게 누르면 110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52도로 그냥 쳐볼게요. 그러니까 스크린을 잘 치는 거는 필드보다는 그래도 쉽습니다. 요령이 있어요. 물론 뭐 필드도 잘 치는 요령이 있지만 스크린이 조금 더 쉬워요. 요런 것만 잘 누르고 쓸고 요런 것만 샷하는 것만 조금 익히시면은 스크린 치는 건 진짜 쉽습니다. 어떤 분은 보면 뒷땅만 내가지고 붙이는 분도 있어요. 저도 한창 잘 칠 때는 거의 다 뒷땅으로 하면 런이 없어요. 그냥 탁 멈춥니다, 공이. 근데 중요한 건 일관성이에요. 뒷땅을 낼 거면 100번 치면 다 100번을 뒷땅을 치면은 아무 문제 없죠. 그렇죠? 뭐든지 운동은 요령이에요. 요령. 운동신경이라고도 하죠. 요령으로 치는 겁니다. 자, 52도로 조금 평상시보다 조금 더 눌러볼게요. 그러면 제가 볼 때 한 2m 정도 짧을 거예요. 잘 맞으면 2m가 짧을 거예요.
Ready.
자, 보셨죠? 이런 식으로 스크린을 치는 거예요.
Replay.
뭐 골프존이라고 뭐 다를 거 없어요. 똑같습니다. 런의 길이만 차이. 그러니까 막 독수리
이번 홀은 파3홀입니다.
이제 매 골드나 독수리 초반인 분들은 티샷을 최대한 멀리 치고 그냥 어프로치로 붙이려 한단 말이에요.
거리는 136m입니다.
근데 그게 진짜 어려워요. 이게 프로들도 보면은 필드 나가가지고 two on이 안 될 거면 자기가 좋아하는 거리를 남깁니다. 막 드라이버 치고 우드를 쳤는데 50이 남을 바에는 그냥 100 남기는 선수들 많아요. 근데 뭐 2, 30은 붙일 확률이 높으니까 그냥 공격적으로 가는 거고. 그러니까 사실은 골프를 이렇게 잘 치고 싶은 분들은 내가 원하는 거리를 남기시면 훨씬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훨씬 좋은 결과가 있어요. 내가 그냥 최대한 멀리에서. 근데 이렇게 유튜브를 보면 몇 미터 남을 건 생각 안 하고, 와, 잘 맞았어, 뭐, 240, 50 나갔어, 260 나갔어, 이게 더 관심 많아요. 그러고 세컨을 못 칩니다. 그거보다는 너는 260 쳐라, 난 210m만 치고 내가 원하는 100m를 치겠다. 이게 훨씬 더 좋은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뭐 거리 부심은 없어요, 제가. 어쨌든 메리 크리스마스. 자, 이번에 파3입니다. 니어를 적어주세요. 홀인원 누나도 니어 한번 적어주세요. 자, 이거는 제가 얘기했죠. 133인데 뒷바람이 3이에요. 그럼 몇 미터 봐야 되죠? 133에 뒷바람 3. 이거는 130을 봐야 돼. 130. 그러면은 이 스크린은 옵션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8번으로 그냥 맹공을 치던가, 9번으로 3피스 저 볼을 치던가, 아니면 아까 얘기했듯이 9번으로 꾹 눌러 세게 치던가, 어떤 날은, 어떨 때는 좀 부드럽게 8번을 치던가, 방법은 되게 여러 가지인데 그거는 그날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해요. 어떤 날은 좀 내가 자신 있게 세게 쳐야 잘 붙는 날이 있고, 어떤 날은 좀 가볍게 쳐야 그냥 헐렁헐렁하게 쳐야 잘 붙는 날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어제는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조금 한 클럽 여유 있게 잡고 부드럽게 쳤는데 오늘은 좀 샷이 되잖아요. 이럴 때는 조금 한 클럽 짧게 잡고 자신 있게 치는 게 훨씬 확률이 높아요. 갑니다. 저는 9번으로 치겠습니다. 자, 오늘 컨디션 나쁘지 않아요, 지금.
제 예상은 3m. 자, 갑니다. 아, 추워, 추워.
Ready.
오!
이 스크린 코스 러프를 쳐주세요. Birdie chance. 홀컵 왼쪽으로 5컵 받습니다.
7.43인데 혹시 보셨나요? 지금 스핀 잘 먹었는데 핀대를 맞았어요. 아, 좀 억울합니다. 지금 한 3, 4m 정도 됐을 것 같은데. 근데 제 니어는 왜 이렇게 다 짧게 져? <laughs> 그쵸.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참 제가 흐뭇합니다. 5.5, 2, 2.5, 5, 4 이렇게 적힌 거 보면 저를 인정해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자, 갑니다. 다음 홀도 니어를 가겠습니다.
Ready.
아유, 아유. 혹시 보셨나요? 제가 순간 안 맞은 걸 아니까 순간적으로 보상 동작을 한 거예요. 몸이 저도 모르게 이렇게 적게 봤다 생각했는지 조금 가면서 조금 당겼어요.
지금 하시는 홀은 홀입니다.
저도 모르게. 자, 이것도 보시면 이쪽 보시면 230 지점이 좁죠? 200에서 210 지점은 넓잖아요, 지금. 그래, 그나마. 그러면 210에서 220 치면 110m가 남아요. 여긴 짧은 골프장이기 때문에 굳이 멀리 칠 필요가 없어요. 이게 화이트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또 드라이버로 한 50% 힘으로 치면 110이 남을 거예요. 한번 쳐볼게요.
너무 멋진데요?
107.5m죠? 또 107.5면 제가 계속 52도 쳐왔잖아요. 또 52도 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